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어, 강원랜드 주주들에게는 굉장히 기다리던 어, 소식이 오늘 전해졌습니다. 강원랜드가 드디어 음, 다음 주 이십팔 일부터 어, 카지노 일반 영업장의 영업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음, 일반 영업장의 운영을 전면 어, 재개장하는 게 아니라 시범 운영을 한다고 밝혔는데요. 어, 몇 가지 조건이 좀 있습니다. 좀 살펴보면 일단 정부의 방역 지침을 충실히 따르겠다. 어, 강도 높은 또 자체 방역 시스템을 준수하겠다. 이게 이제 한 덩어리로 가는데, 그러니까 방역을 굉장히 강화하겠다는 내용이고, 어, 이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거리두기 지침이 세부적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어, 고객과 고객 사이에 칸막이를 설치하는 그런 내용, 그 다음에 어, 일반 딜러와 고객 사이, 고객이 테이블을 놓고 하던 게임을 이제 두 식인데 좌석수로는 한 오륙십 석 정도 되는 그 기기를 두, 두 식을 교체를 합니다. 전자 게임기로. 그러면, 어, 딜러와 직접 고객이 마주하지 않아도 되고, 또, 어, 강원랜드 입장에서는 고객의 수가 더 늘어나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좁은 지역 안에 더 많은 게임기와 좌석을 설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굉장히 그 강도 높은 방역을 지키겠다. 그리고 자체 방역 시스템을 조건을 보여주고 정부의 허락을 받았습니다. 어, 그리고 원래는 한 칠천여 명 정도가 하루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거를, 어, 하루 전날 에이알에스로 신청을 받아서 그거를, 어, 무작위로 추첨을 합니다. 그래서 천이백 명을 하루에 들여보내는 그런 식으로 제한적인 운영을 하겠다, 이런 내용이고요. 어, 당장 이십팔 일이니까 이십칠 일 날 아마 공지가 나갈 겁니다. 이십칠 일 날 그 신청을 받아서 이십팔 일 입장객을 이제 사전에 미리 정하는, 천이백 명을 정하는, 그러니까 원래 하루에 들어갈 수 있는 수준의 한 십칠 퍼센트 정도만 받아들이겠다는 거죠. 그리고, 어, 방역, 소독 이런 거를 굉장히 강화하겠다, 이런 내용을 오늘 거의 장 마감할 때쯤, 어, 세 시 거의 반 다 돼가지고 이런 자료가 나왔고, 실제로 보도로 이어진 것은, 어, 네 시가 넘었을 겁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오늘 장 마감한 이후에 이 소식이, 어, 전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여기에 이제 며칠 전에 나왔던 두 가지 뉴스가 또 있죠. 어, 기존에 어, 일반 테이블 백육십 대에 그 베팅 limit이 높은 스무 대를 추가, 추가한 백팔십 대를 허가받았다 정부로부터. 이 내용과 함께 어, 영업시간이 열여덟 시간에서 스무 시간으로 늘어난 그런 것이 또 전해졌었죠, 며칠 전에. 그래서, 어, 아마, 어, 강원랜드의 주가가 지금 최근에 들썩들썩했던 이유가 이 내용 때문이었을 건데요. 자, 이 소식이 오늘 아까 전해드렸던 그 이십팔 일부터 이제 운영, 시범 운영을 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시간외에서, 어, 강원랜드가 일 점 사일 퍼센트 삼백오십 원이 오른 상태로, 어, 마감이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음, 기관이 오 일 연속 어, 순매수가 들어왔는데, 어, 십육만 주 넘게 오늘, 어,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개인과 외국인은 매도했고 기관이, 어, 순매수 어제보다 더 오만 주가량 더 많아진, 어, 십육만 육천여 주를 매수했습니다. 자, 음, 지난번에 그 실적 발표가 나왔었는데 실적이 굉장히 좀 우울하게 나왔었죠. 코로나 사태에 아주 직격탄을 맞았었는데 그 이후에, 어, 이 분기, 그러니까 이, 사 분기 실적에 대한, 어, 그 증권사들의 전망치도 상당히 우울하게 나왔죠. 일 분기에 영업이익 적자 전환, 당기순이익 적자 전환을 했는데 이 분기 때는 영업이익이 매출액은 한 절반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 주는 걸로 작년 동기에 비해서, 그리고 영업이익은 팔십팔 퍼센트가 주는 걸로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지난해 동기에 비해서 사 퍼센트가량 느는 걸로 이렇게 나왔는데, 어, 어쨌든 유월 한 달을 통째로 영업을 못할 것으로 그렇게, 어, 예상이 나왔, 그러니까 예상을 할 수도 있었던 최악의 상황을 가정했던 상황에서 어쨌든 오월 이십팔 일부터 시범 운영을 할 경우, 어, 유월 정도에는, 어, 코로나 사태 추이를 지켜보면서 전면 개장이 유월 말쯤이면 가능하지 않겠냐 하는 그런 전망을 해볼 수가 있어서 어쨌든 삼 분기 이후에는, 어, 지금, 어, 최악의 상황을 벗어나는 것은 물론이고 최근 뉴스에서 나왔던 것처럼 여러 가지 규제들이 다 완화가 되는 그런 상황으로 가기 때문에 삼 분기, 사 분기 때는 상당히 기대를 할 수 있다. 우리가 주가를 부양을 할 때는 사실은 최악의 상황을 벗어나기만 하면 코로나 사태에서 보듯이 아직 정상이 되지 않았지만 주가는 올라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똑같이, 어, 아직 정상 운영을 하지 못하더라도 정상 운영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좋아질 것이다. 어, 규제가 완화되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좋아질 것이다 하는 그 전망이 나오는 순간 주가가, 어, 많이 이제 그 선반영을 하기 마련인데요. 그래서 이런, 어, 강원랜드의 지금 전망이 사실 지금, 어, 최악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상당히, 어, 전망을 밝게 봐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증권사들이, 어, 적정 주가를, 목표 주가를, 어, 계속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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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어제, 어, 신한금융투자에서, 어, 목표 주가를, 어, 이만 구천 원으로 올렸고, 그 다음에 그저께, 그저께 한화투자증권에서, 어, 삼만 천 원으로 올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월 십이일, 십삼일, 이십일, 이십일일 동안에 아홉 개 증권사들이 최고 삼만 이천 원에서 최저 이만 육천 원까지 목표가를 조정을 했는데, 어, 중요한 것은 이제 상승 여력을 어느 정도로 보고 있느냐, 지금 현재 가격과의 괴리율인데, 어, 상승 여력을, 음, 크게 가장 뭐 많이 보는 데는 한 이십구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에서 저, 가장 조금 보는 데는 십이 퍼센트 정도로 아직 더 상승할 여력이 있다, 이렇게 점점 증-, 많은 증권사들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일봉 차트를 이렇게 보면 오늘 밑꼬리를 쭉 달고, 어, 올라가서 이제 이만 사천팔백 원으로 마감한 후에 시간에 삼만 삼백오십 원을 올렸죠. 아마 그 월요일날 시가에서 좀, 어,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뚫고 올라가는 골든 크로스가, 어, 바로 이어질 가능성이 이어지게 되고, 또 십일선도 이제 우상향으로 꺾어 올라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이제, 어, 만약에 이, 그런, 어, 단기 상승 추세가 어느 정도 이어지면 이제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그리고 육십일선까지 정배열이 완성이 되는 상황. 그렇게 되면 아마도 강한 그 상승 탄력을 받게 되면서, 어, 삼만 원대 언저리를 노리는 그런 그 상황이, 어, 벌어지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강원랜드가 굉장히 힘든 구간을 거쳐서 또, 어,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는 일 분기 실적, 그리고 이태원 그 사태가 또 생기면서, 어, 조금 주저앉는 듯한 모습을 보이다가 바로 규제가 좀 완화되는 모습에 이어서 또, 음, 이십팔 일부터 시범 운영한다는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앞으로 좀 추세가 상승 추세로 좀 전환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